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. 실험과정. 자, 일 번. 금속 X를 묽은 염산에 넣는다. X랑 H 플러스랑 반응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랬더니 기체가 발생했네. 기체는 당연히 수소 기체일 것이고, 그죠? 반응성이 금속이 크니까 반응했겠죠. 됐죠? 자, 두 번째. 금속 X를 황산구리에 넣는다. 자, X랑 구리이온이랑 반응하는 거죠. 자, 그랬더니 푸른색이 없어졌대. 됐죠? 그러면 구리이온이 구리로 석출된 거죠. 그럼 반응한 거죠. 그죠? 이게 반응성 큰 거지. 되겠죠? 자, 삼 번에 Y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에 금속 X. 자, X랑 Y이온. Y이온. 됐죠? 괜찮지? 그랬더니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. 자, 누가 반응성 크겠니? Y가 크겠죠. 됐죠? 이렇게 반응 안 한 거겠죠. 무슨 말 될까? 금속이 크면 반응해야지. 됐죠? 반응 안 한다 그랬잖아. 그죠? 됐어? 정리. 정리. 자, 가에 염산과 황산구리 있고요. 쌤이 썼어요. 그치? X랑 H 플러스랑 했을 때 X가 컸지. 그쵸? X랑 씨유투 플러스 했을 때 X가 컸지. 그 반응한 거야. 됐죠? 세 번째 거 X랑 Y이온 했을 때 반응 안 한 건 Y가 큰 거죠. 그죠? 됐니? 이렇게 문제 갑시다. 자, 일 번에 기역번에 실험일에서 발생하는 기체는 씨오투 아니죠. 수소입니다. 수소. 참고적으로 이제 씨오투 나오는 건 어떤 거 있냐면 탄산 어쩌고 나오는 거에서 탄산 어쩌고, 그죠? 탄산염. 됐죠? 요거랑 요거랑 누구랑 산 H 플러스 이런 거 반응하면요. 그러면 씨오투 나와. 씨오투 나와. 여기 탄산에서 힌트가 있죠. 됐죠? 괜찮지? 어, 틀렸습니다. 니은번에 금속 X, Y, 구리 중에서 산화가 가장 잘 되는 금속은 Y다 그랬네. 어, 산화가 제일 잘 된다고? 볼게요. X, Y 중에서 산화가 제일 잘 된다. 산화한다는 건 뭐니? 전자를 잃는 거죠. 잃는 거죠. 그죠? 즉 반응성 크냐고 물어보면 똑같은 거야 이거. 우리 지금 금속 반응성 물어보는 거니까 결론은 반응성 크면 산화 잘 되는 거는 금속 반응 잘하고 전자 잃기 쉬운 거죠. 양이온되기 쉬운 거잖아. 그죠? 그러면 가나다를 체크합시다. 자, Y가 X보다 컸고요. 그 다음에 H 플러스랑 씨유투 플러스보다는 X가 컸죠. 그럼 누가 잘 되네? 어, Y가 반응성 제일 크네. 산화 잘 되네. 어, 맞는 말이네. 맞는 말. 그죠? 됐고요. 디귿번에 염산에 자, H 플러스에 Y를 넣었대. Y를 넣었대. 됐죠? H 플러스 여기 있네. 그죠? Y 여기 있네. 반응성 Y가 크죠? 그럼 반응하겠죠. 되겠죠? 문제 없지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